지금까지 저희가 진단의 정의 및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진단산업의 시장 환경, 현황, 전망, 진단기술 트렌드, 그리고 진단시장의 주요 글로벌 사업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단시장의 환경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산업의 거시적 환경을 살펴볼 때 크게 정책, 경제, 사회, 기술의 네 가지 측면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카테고리별로 의학 진단 시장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책 측면에서의 촉진 요인은 정부의 보건의료 분야 중심의 개혁 정책 지원, 2017년도 생명공학 육성 정부 투자 금액이 3조가 넘는 돈이라는 점, 또 미래성장 동력 산업으로 바이오 경제 시대를 대비한 바이오 산업 집중 육성 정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정책과 관련된 저해 요인으로는 신의료인증제도가 산업화 장애 요인이 되고 있고요. 원격 의료 관련된 의료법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인 정부 지원과 민간의 조직적인 협업 체제가 아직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이게 이제 정책적인 측면에서 이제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 측면에서의 촉진 요인을 보면 신종 바이러스와 같은 새로운 병들이 발생하면서 시장 규모가 확대가 됐고요. 국가 발전과 국민 복지 증진을 위한 융합 투자를 정부에서 중점 투자 분야로 선정을 해서 선행 투자가 진행되고 있고 해외 시장 개척의 기회가 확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경제 측면에서의 저해 요인으로는 국내 의료진이 국산 제품을 불신하고 수입품에 의존하는 그 모습이 아직 굉장히 많이 시장을 지배하는 모습이다. 또 글로벌 기업 간의 경쟁이 되게 심화되고 있다. 또 경제 성장에 따른 의료시장 확대로 제품 판매만 집중한다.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저해 요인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사회적 측면에서의 촉진 요인으로는 예방 및 건강보건 증진 차원에서의 트렌드로 이제 상황이 이제 바뀌어가고 있고요. 즉 예방을 강조하는 이제 문화가 돼가고 있다는 거죠. 또 빠른 진단과 결과에 따른 진단기기가 다양화되고 있는 것도 활성화 촉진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별 맞춤 의료 필요성 증대에 따라서 질병 전주기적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는 것도 촉진 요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사회적 측면에서의 저해 요인으로는 수입 제품에 대한 높은 선호도, 아까 저희가 경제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죠. 또 검사자의 전문성 수준에 대한 문제, 또 분석적 생산성이 높은 바이오 진단 시스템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상황, 이런 것들이 저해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기술적 측면에서의 촉진 요인과 저해 요인입니다. 먼저 촉진 요인으로는 국내 바이오, 기계공학, IT, 나노테크놀로지 등의 기술 발전으로 이와 융합된 바이오 진단 시스템 개발이 가능해졌다. 이건 좋은 요인이죠. 또 치료 방법 간의 네트워크 개선, 원격 모니터링, 데이터 관리 등 바이오 진단 시스템 테스팅 빈도가 증가했다. 이것도 촉진 요인입니다. 반대로 기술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점으로는 단기 매출 중심의 제품 개발이 여전히 좀 중점적 추세이다 보니 기술 경쟁력이 저하되는 측면이 적잖이 있고요. 핵심 기술을 아직까지는 글로벌 기업들이 독점하고 있는 현상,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의 활발한 M&A가 결국 국내 기업들을 위축시키는 결과, 이런 것들이 기술적 측면의 저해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